지금 미국도 그렇고 도청감청 뭐 옛날에도 그렇고 도청감청 있었다. 또 중국도 뭐 하여튼 내 나름대로 쭉 생각해 봤어요. 한국은 일단 서울경찰청이 있는데 서울경찰청 옆에는 주한 중국 문화원이 가까이 있습니다. 담 하나 사이래요. 진짜 가까이 있어요. 주한 중국 문화원 근접해 있다. 왜? 좀 생각해 봐야 돼. 미국 공자학원은 폐쇄했다. 그 트럼프 시절, 트럼프 대통령 때 그 스파이 노릇인가 이사 노릇 한다 그랬지. 미국 공자학원 폐쇄했다. 미국에 있는 공자학원 폐쇄했다. 그 다음에 한국인터넷진흥원 이것 좀 생각해 보자고. 그 다음에 중국 화웨이, 화웨이 통신장비 이것도 골치 아팠지. 어, 미국에서 스파이 노릇 한다고. 그 다음에 한국의 대기업체 휴대폰 생산 중지, 국내에서는 생산을 중지한다. 그 이름은 말하지 않겠어요. 이미 뉴스에 뭐 이 년, 삼 년 전에 많이 나왔으니까. 한국 대기업 휴대폰 생산 중지. 그 다음에 한국 국정원에 대해서도 좀 생각해 봐야 되고. 그래서 한국 국정에서는 주한 중국 문화원에서는 뭐 하고 있나. 그때 뭐 공자학원이라 그랬나? 중국 뭐 그것도 그랬었잖아. 그래서 그 다음에는 그 한국에 있는 정치, 정책 연구기관 스물다섯 곳, 거기서 뭘 하고 있나? 그것도 좀 내가 생각 좀 해봐야겠어, 이거. 현재 정치 일 년 대통령 하시고 일 년 됐는데 뭐 하는지 모르겠어. 정치 정책 연구기관은 뭘 하고 있나? 스물다섯 곳에서 좀 관심 가져봐야겠다, 이거지. 그래서 어, 이 서울경찰청 옆에 있는 주한 중국 문화원은 왜 문화원이 이렇게 가까이 있느냐? 그 다음에 어, 중국 화웨이 통신장비는 어떻게 됐길래 그렇게 안 좋은 소문이 있나? 그 중국이 두 개 다 중국. 그러니까 그 중국과 한국이 만약에 연결됐다 그러면은 한국 인터넷 진흥원은 뭐 했냐? 그러면 그 국정원은 알고 있나 모르고 있나? 자동적으로 그 다음에는 뭐냐? 현재 정책이 제대로 안 되는 거 봐가지고는 정치 정책 연구기관 스물다섯 개에서 뭐 하고 있냐? 요것까지도 궁금해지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서울경찰청이 문제가 있다는 것이 아니라 요까지만 딱 봤을 때 문제가 있다 이 말이죠. 요까지만 봤을 때는 문제가 있다 그렇게 생각되는데, 시원하게 좀 시원하게 옥돌과 진짜돌과 가짜돌은 좀 걸러내 주었으면 좋겠다 이겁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